네, 고맙습니다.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
월계수 양복점 신사들 했을 때와는 다른 점은 현재 마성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. 부족함이 없다 보니까 뭐든 할 수가 있어서 되게 자유롭다고 해야 되나요? 일단 마성태라는 캐릭터 자체가 사실 과거에 유괴를 당한 적이 있어요. 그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 찾고 찾고 찾다가 제 기억에 가장 가까운 건물, 인물 이런 걸 찾아서 이 국밥집으로 오게 되는 거거든요. 부족한 건 여러분들의 사랑, <laughs> 시청률, 관심, 그 외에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저번 드라마를 하고 1년 만에 드라마를 하는 거여서 너무 오랜만에 해서 되게 설레고 좀 부담감도 느끼고 책임감도 많이 느끼고 있는데 선배님들이 너무 잘 챙겨주셔서 되게 촬영을 재밌게 열심히 잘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그만큼 시청률은 한 3% <laughs> 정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3%.
국밥집을 열죠.
<laughs>
저희가 직접 서빙하고.
아, 다섯 분이서. 네, 다섯 분이서 국밥집을 여는 걸로.
네네네.
저희가 시청률이 좋으면 홍빈이가 국밥집을 차린답니다, 여러분.
네네네네. <laughs> 이름만 주시면 제가 열겠습니다.
예, 홍빈 국밥집으로.
아, 예, 마녀의 사랑 국밥집으로.
마녀의 사랑 국밥집으로.
<laughs> 네네.
예.
국밥집에서 제가 춤을 추고 성민이가 서빙을 하고 <laughs> 그러면 될 것 같아요.
네. 예.